일상을 편집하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마술 같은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바로 그려서 사물을 만들어내는 영상 효과를 안내해드릴 건데요. 먼저 빈 화면을 촬영하고 사물을 놓고서 영상을 또 찍어줍니다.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스케치하는 영상이 필요한데요. 저희는 아이패드에서 드로잉 화면을 녹화해 가져와 봤습니다. 이제 곰믹스맥스를 실행해 촬영한 영상본과 드로잉 영상을 가져옵니다. 먼저 촬영한 영상을 마스터 V1에 불러와 빈 화면에서 사물이 하나씩 생겨나도록 컷 편집을 해주세요. 그리고 마스터 V2에 드로잉 화면을 넣어줍니다. 드로잉 영상을 클릭한 뒤 효과 패널의 이펙트, 마스크 부분에서 크로마키 효과를 눌러줍니다. 컬러, 스포이드를 눌러 소스의 배경색을 클릭해 크로마키 효과를 넣어줍니다. 이제 배경색이 없어진 소스를 이펙트, 변환을 클릭해 사물에 딱 맞게 크기와 위치를 조절해주세요. 사물이 나타나기 바로 전후로 소스를 넣어 마치 그려 사물을 나타나게 한 것과 같은 느낌을 줍니다. 이제 영상이 완성되었습니다. 곰믹스맥스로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.